예, LGA 프레임.
EFT의 가장 큰 장점은 튼튼함, 튼튼함.
튼튼하다.
그래서 요 arm도 보면 여기 프레임에서 arm으로 연결되는 부위가 다 알루미늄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돼 있고, 그것도 거기다가도 용접도 돼 있고. 안녕하십니까, 드론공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2025 DSK 드론쇼 코리아의 관람을 위해서 왔습니다. 올해는 어떠한 제품이 새롭게 나왔는지 한번 같이 가서 보시겠습니다. 가시죠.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EFT 드론의 총판, 한국 총판의 미르항공기술에 와봤습니다. 미르항공기술 대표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미랑호입니다.
네, 미르항공기술에서는 이번에 올해 G1700이라는 기체를 처음으로 출시하게 되는데, G1700이 여기 Z20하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체급으로 보면 비슷해 보여요. 크기가. 서로 다른 점이 어떤 점이 있는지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G1700 같은 경우는 이제 소비자들이 직접 커스텀 해가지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저거는 Z20은 완제품으로 이제 전부 다 센서 종류라든지 전부 다 공장에서 만들어져서 일종으로 등록해서 판매될 제품이고요.
아, 그 점이 제일 다른 거군요. 그럼 농가들이 저거는 완성이 된 기체로 받아볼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키트 제품으로 출시가 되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그 주변의 대리점이나 기타 조립을 잘 하시는 분들이 직접 자기가 커스텀을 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점이 있겠네요.
그렇죠. 네네네. 예. 네.
그러면 G1700 같은 경우에는 Z20하고 가격이 좀 차이가 많이 나게 될까요?
많이 하죠. 엄청나죠.
엄청나게.
예.
그러면 이게 좀 소농을 하시거나 드론을 도입하는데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한테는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네요.
네. 많은 도움이 되고, 기존에 body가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도 이 기체로 이제 넘어갈 수 있게 되죠. FC, 조종기, 모터, 펌프, 노즐 이런 거 전부 다 기존에 있는 body가 마음에 안 드셨던 분들은 이쪽으로 body만 넘어가기 편하죠.
네. 네.
가격이 저렴하니까.
아, 그러니까 그 말이 무슨 말씀이냐면, Z20 같은 경우에 모든 게 다 이미 지정이 돼 있고 정해져 있기 때문에 저걸 바꿀 수가 없죠.
그렇죠. 네네. 네.
근데 요 지금 G1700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부품으로 바꿔서 특성을 맞춰서 조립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심지어는 조종기나 그 안에 들어가는 FC 같은 것도 내가 마음에 드는 걸로 바꿔서 조립할 수 있다.
FC. 네.
그런 장점이 있겠네요. 그럼 한번 내부로 한번 보실까요? 아이고.
아, 안에가 되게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지금 이거 수신기도 보면,
예, 리시버가 유니아시 7 수신기를 넣어놨습니다.
아까 그 조종기에서 본 그 수신기가 여기 들어있고, 그 수신기가 지금 여기가 PMU가 따로 들어가 있었는데 얘는 PMU가 따로 없고, 아, 일체형이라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되어 있네요.
예, 따로 없고 일체형으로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는 지금 V9 PMU가 그 PMU고 얘는 FC죠.
예.
예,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상당히 좀 정리가 잘 된 모습입니다. 오케이. 그 정확한 출시 일정이 한 어느 정도?
지금 3월 중순에서 말 되면은 이제 소비자들한테 전부 다 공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소비자들한테 그때쯤이면 공급이 가능하다.
네네. 레이더도 전부 다 옵션이니까 이제 뭐 전방이나 고도 이게 플래시 기본으로 전부 다 나오니까요.
네. 전방이나 하방 레이더도 여기다 이렇게 달 수가 있겠군요. 아, 저는 요 레이더도 기대가 되지만 아까 저쪽에서 본 조종기에 들어가는 그 짐벌 카메라, 그것도 예, 기대가 좀 됩니다.
짐벌 카메라가 이제 요 앞에 이제 지금 Z20에 달린 카메라, 저 카메라거든요.
예. 그렇죠. 요렇게
그 카메라가 이제 전방에 달 수도 있는 거죠.
달려 있겠군요.
네네.
아, 요거는 지금 위로 향해서 달려 있고, 밑을 볼 수 있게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것도 설정에 따라 처음에 켜서 앞을 보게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했었죠.
하방으로 보고 있는 거죠. 예, 보고 있는 거죠. 예. 예, 그거는 자기 사용자에 맞춰가지고 할 수 있어요.
아, 저 짐벌 카메라가 있으면은 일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초보분들은 저 카메라에 의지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끝까지 갔는지 혹은 장애물이 있는지.
예. 그 이제 과수 방지 하시는 분들, 특히나 이제 가수 위에서 이렇게 나무 바로 위에서 이렇게 방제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겠죠.
아, 아, 나무가 밑에 있는 걸 보면서 카메라로 보면서 이렇게 방제를 할 수 있겠군요.
예, 예, 전방 보고 이제 일반 방제하시는 분들은 전방을 바라보고 하실 테고, 과수 방제하실 때는 바로 나무 위에서 이제 방제를 할 때는 나무를 직접 보고 이렇게 방제를 하시죠.
아, 보면서 할 수 있겠고. 그렇죠, 그렇죠. 저게 아주 기대가 큽니다. 아예 여기 안테나 홀도 그럼 여기 밑에 뚫려 있나요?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아. 오, 안테나 홀도 아예 뚫려 있습니다.
아예 뚫려 있습니다.
예, 지금 보면 그 자리에 잡혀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런 일이 많았었죠.
그 자리에 맞춰가지고.
얘가 이렇게 풀리면 이거 조이느라고 조이다 보면 비비 꼬여가지고 끊어지는 일이 있곤 했는데 안테나가 그런 일은 없겠네요.
그러니까 같이 돌아가죠. 예.
이것도 신의 한 수입니다. 자, 지금 그럼 이 기체에 쓸 수 있는 배터리는 이렇게 이런 스마트 배터리나
아니요. 스마트 배터리, 지금 이 스마트 배터리도 쓸 수 있고, 지금 기존에 쓰고 계신 분들 배터리도 자기가 쓰고 있는 거 마음껏 이렇게 커스텀 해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여러 가지 종류로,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벽돌 배터리라고 하죠.
그러니까 벽돌 배터리라든,
벽돌 배터리도 사용할 수 있고, 또는 이렇게 스마트 배터리 같은 것도 쓸 수 있게 준비를 해놨다는 말씀이시죠?
예.
네, 이건 지금 약제통 버전이고 저쪽에 있는 게 이제 입제 버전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입체
예. 튼튼해. 듀얼 펌프.
듀얼 펌프를 쓸 수가 있죠.
요게 지금 5리터짜리 듀얼 펌프로 이렇게 했고요. 그래서 여기 물통에 빼면 요렇게. 여기 이제 오링이 달려 있어 가지고 밀폐를 시키게 돼 있고, 얘는 거름망 구조가 되어 있네요. 요거는 물을 뺄 때 쓰는 콕 같아요. 그죠? 최종적으로 지금 현재는 기대하는 거는 비료가 한 몇 포 정도 뿌릴 것이라고 기대를 하시는지.
지금 기존 이 비슷한 기종이 뿌리는 양만큼은 거의 비슷하게 뿌릴 수 있다.
네. 기존에 있는 게 보통 한 많이 뿌릴 때는 한 8포 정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게 하면은 이제 뿌리시는 분들 이제 프로페셔널 하시는 분도 있고 초보분들도 있고 한데, 그거는 이제 능력에 따라서 또 편차가 또 있을 테고.
뿌리시는 분의 능력에 따라서 또 늘어날 수도 있고 줄어들 수도 있죠.
이게
일단 가장 큰 특징은 일단 프레임이 용접 프레임이라는 거. 뭐 EFT의 가장 큰 장점은 튼튼함.
예, 일체형 프레임 튼튼하다.
그래서 요 arm도 보면 여기 프레임에서 arm으로 연결되는 부위가 다 알루미늄 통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통째로 돼 있고, 그것도 거기다가도 용접도 돼 있고, 그래서 아마 변형이 적어서 요축으로 서로 돌릴 때 틀어짐이 상당히 줄어들었을 것 같아요.
틀어지는 거는 좀
다만 단점은 견적이 나서 이제 사고가 났을 때는 여기가 이제 부러지는 그 부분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
여기나 여기가 깨져, 여기가 깨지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만 교환을 하면, 여기 지금 AI tracking 모듈 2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AI tracking 모듈이래요.
그렇죠. 예.
요 AI tracking 모듈은 어떤 특징이 있는 건가요?
이게 짐벌 카메라에서 영상이 들어가서, 예, 그렇죠.
여기서 가는 거죠. 네.
카메라에서 영상이 들어가면은 그 영상에 사람 인물이라든지 특정 구역을 갖다가 지정을 하면은 그 부분을 계속 따라가는 거죠.
따라가면서,
30배 줌이니까 그 줌에서 따라가는 거예요.
줌까지 됩니까?
네네.
30배 줌이라 합니다.
예, 그렇죠.
ZR30이. 그리고 요거 말고 그 농업용에다 달 수 있는 그 모듈이, 요게 A2 미니, 바로 요거랍니다.
A2 미니 이거죠. 예, 예.
요게 지금 우리 그 농업용 드론에 달아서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든 모듈이라고 하는데, 요게 지금 보면 댐퍼도 있고요.
예, 예.
그리고 캡이 있네요. 캡이 있어서 오염을 좀 직접적으로 닿지 않게 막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고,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네요. 작아서 장착하기도 좋고, 플레이트가 뒤에 있어가지고 거기다 바로 볼트로 mounting만 하면 어디나 mounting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블로 해서 직접 요게 이제 수신기로 들어가나요?
예, 수신기 tilt up down 채널 들어갈 겁니다.
요게 이제 tilt down, 요게 이제 영상 신호가 되겠네요.
Tilt up down PWM 시그널 들어가고 카메라 영상 부분
자, 여기 스펙을 한번 보면 7분의 1인치 CMOS 타입이고, 렌즈가 wide angle, horizontal 160도짜리 85g. 크기도 작고 좋네요. 그러면 지금 이 카메라는 어느 수신기에다가 꼽아서 사용할 수가 있나요?
MK15 그 C에는 다 들어갑니다.
MK15. C 제품에는 다 호환이 된다.
C에는 다 들어갑니다. 카메라 이 핀 다 똑같으니까요.
여기다가 꼽으면 되는군요.
이거 그냥 꼽으면 됩니다.
요렇게. 아하.
아, 진짜 편하게 되겠다.
그러니까 UniRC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드론에다 이렇게 달면 비행을 하면서 전방도 볼 수 있고, 논 또 끝에 가면 다운해가지고 논 끝에 가 있는지도 볼 수 있고, 혹은 요걸 달아서 뭐 물건을 날를 때 바로 아래가 내가 물건을 내려놔야 될 곳인지를 알 수가 있겠네요.
예. Up down 하면은 밑에도 볼 수 있고. 예. 그렇죠.
좋네요. 이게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예.
탐납니다, 이거.
UniRC도 어차피 똑같이 이게 들어가니까요. 잭이.
유니RC에도. 아, 지금 UniRC라는 거는 요게 UniRC 프로 버전 수신기, 요게 수신기고 송신기, 그러니까 조종기가 지금, 아, 요쪽에 요거, 아, 요게 지금 프로인가요?
UniRC 저 프로 버전이죠. 저 예, 수신기. 예, 조종기가 지금 켜져 있는 거 이거고, 얘고요.
요게 프로.
예, 프로 버전이에요.
아, 요게 프로 버전이고 요거는 일반 버전.
이게 일반 버전이고 차이점이 뭐냐면은 프로 버전은 HDMI하고 USB 포트가 다 살아 있고요.
아, 어허. 아, 양쪽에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확장해서 큰 화면으로도 볼 수 있겠네요.
여기는 없어요.
프로 버전은.
예.
아,
이거는 없고요.
자, 지금 보시면, 아, UniRC라고, 어우, 되게 묵직해요. DJI 그 조종기랑 거의 무게가 비슷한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배터리 쪽 같아요. 와, 배터리가 엄청 커. <laughs> 이렇게 따가닥 되고, 여기 짐벌 포트가 있고요. 이렇게 스위치 소리도 나. 자, 그러고 이게 스피커가 두 개가 달려서 소리가 좀 더 커졌다고.
두 개 듀얼로 달려 있습니다.
아, 스피커가 이렇게 두 개가 달려서 기존에 MK15에서 소리가 좀 적었던 게 요 듀얼로 해서 소리를 좀 크게 좀 날 수 있게, 들릴 수 있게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충전은 여기 Type-C 여기다 하나요?
Type-C에다가 합니다.
아, 네, 충전은 여기다 한다고 합니다.
예, Type-C 이게 MK하고 다른 게 이제 사용 중에 충전을 할 수가 있어요.
아, 사용 중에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지금 프로 모델이 지금 지속 가능 시간이 지금 한 8시간 정도 됩니다.
예. 아, 이건 지금 이 안에 배터리가 8시간.
이게 8시간, 11시간.
아, 얘는 오히려 11시간 더 기네요.
예, 계속 이제 스탠다드 모델이니까 11시간 쓸 수가 있고.
방수 커버가 이렇게 있고, 밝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이게 저 밝기는 얘나 얘나 1600니트 밝게 나오고, 안드로이드가 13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요.
1600니트. 아, 안드로이드 13. 아, 저기 지금 카메라가 여기 연결돼 있어서 여기 옆에 분이 찍히고 있어요, 계속.
예, 보시면 이게 트래킹 돼 있어가지고,
이렇게 손으로 트래킹이 가능하네요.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촬영자가 찍히고 있어요.
예, 지금인데, 요 지금 사람 저 지금 찍혀 있잖아요. 누르면은 박대리 이렇게 손 놔보세요. 박대리 지금 라운드 져 있는 거 트래킹 하면은 이거 계속 트래킹 해가지고 계속 움직입니다.
아하. 재밌네요, 이거는.
나와 있는 저 7인치 조종기 중에는 성능이 제일 좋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네. 제일 좋다. 지금 그립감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Neck strap이 기본으로 지금 제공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들어있고, 농업용으로는 같은 형태지만 프로가 아니라 7으로 출시가 될, 오,
예. 그냥 유니 7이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현실적이고. 그러면 유닛 7과 프로의 차이는 뭔가요?
어차피 이게 듀얼 밴드 쓰는 거와 안 쓰는 거,
듀얼 밴드는 농업인들한테 어떤 도움이 되나요?
듀얼 밴드는 농업인한테 특별히 도움이 안 되죠.
별로 의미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 싱글 밴드 쓰는 거예요.
그러면 가격 차이가 날 텐데, 그러면은 7으로 쓰는 게 훨씬 이득이겠네요.
이득이죠. 예.
아, 그래서
액정이라든지 기본 거는 전부 다 똑같으니까.
사용하는 방법은 다 똑같은데 밴드만 두 개냐 아니냐의 차이이기 때문에.
네네. 예, 예, 예. 그리고 외부 출력이 되냐 안 되냐 또 큰 문제죠.
아, 지금 무게 차이가 상당히 나가거든요. 이거 두 개가.
이게 한 25g 정도 차이 납니다.
얘 지금 많이 묵직해요.
아, 25g이 아니구나.
25g 정도 차이가 좀 납니다. 얼른 들어봐도.
20g 밖에 차이 안 나는데? <laughs>
20g이면 어딥니까? 이거 계속 들고 있으면 무겁죠, 이것도.
20g 차이 나는 거고, 넥스트립은 전부 다 기본적.
계속 트래킹 하고 있어.
계속 트래킹하고 있죠.
한번 트래킹 하니까 계속 쫓아다녀. 도망 못 가네.
줌도 막 지 맘대로 해.
예, 줌도 자기가 알아서 계속.
AI 줌이네, 진짜.
예.
무섭다, 야.
그러니까 자동차 카메라 그리고 손바닥 인식시키면은 손바닥도 인식을 하니까.
자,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거.
예.
가격이 얼마입니까?
가격이요? 지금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요.
소비자 가격.
소비자 가격이요?
어느 정도?
150 이하?
150 이하.
예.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돼요?
이게 좀 더 이하.
좀 더 한 100만 원 이하로 내려갑니까?
<laughs> 100만 원 이하로는 모르겠어요. 지금 인증 막바지인데 120에서 40 사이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받고 있는데 120에서 40 사이.
지금 정확한 금액을 저도 잘 모르겠어요.
기존의 MK15 조종기보다 약 한 두 배 이상, 그 정도 보면 되겠네요.
2배 정도.
수신기까지 하는 거니까.
예.
예.
근데 얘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카메라가 기본이 아니에요. 예.
그럼 얘는, 아, 중요한 건,
얘도 마찬가지죠. 윤야 씨가 카메라가 기본이 아니고 선택을 하게 돼 있어요. 그냥 일반
자, 그러면 여기에 지금 이거 A2 미니 카메라를 넣는다.
저거 한 10만 원대니까요.
아, 카메라는 10만 원대. 이거 현실성이 있네요, 저 카메라는. 장착할 만 하겠는데요. 얘가 지금 요 조종기에 아, 여기 지금 보면 파워 있고요.
예. 그러니까 얘가 좋은 게 얘처럼 PMU가 안에 전부 다 내장시켜 버렸어요.
Type C 들어가. 네. 이 안에 다 들어가 있다. 아, PMU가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듀얼 카메라 보면은 랜2, n1 있죠.
아, 카메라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나.
듀얼 허브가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아하. 아, 앞뒤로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카메라 두 개를. 그러니까 예전에는 듀얼 허브를 썼거든요.
여기다가 허브에서,
카메라 허브를 썼잖아요. 썼죠. 그 다음에 PMU도 따로 썼고, 근데 PMU 없어졌고 듀얼 허브도 필요 없고, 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렇죠. 되게 심플하게 돼버렸네요.
예.
그러네요.
PMU가 공간 차지를 엄청 많이
그러니까 아까 저 G1700 보면은 좀 깔끔하게 보이는 게 PMU가 없어져 버려요.
생각보다. 이게 영상으로 느껴질지 모르겠는데요. 이게 지금 재질이 알루미늄 재질, 통짜입니다. 통짜. 그래서 지금 발열이 되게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만듦새가 되게 깔끔하게 완성도가 있어 보여요.
팬도 달려있고.
예, 좋아 보여요. 또 올해 G1700 기대가 많습니다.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네.
<laughs>
<laughs> 예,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잖아요.
조립기체니까 아무래도 많은 부분을 다 완성도 있게 만들면 가격이 그만큼 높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예.
예, 뭔가 좀 부족해야, 아, 그러니까 싸지, 이런 말.
뭔가 부족해야.
<laughs>
<laughs>